때는 2021년 10월 8일 오후 2시, 남태평양과 인도양 사이에 있는 호주를 가는 길이었어. 저기 멀리서 한 남자가 걸어와.
뭐? 누군데? 남자?
그 남자는 바로 실항사의 상급자인 일항사였어. 실항사는 어제 저지른 실수로 한 소리를 들은 상태라 보자마자 심장이 쿵쾅대기 시작했어. 실항사 앞에 선 일항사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서서 뭔가를 건네줘.
무슨 파일인데?
이게 바로 그 파일이야.
sextant란 수평선 위에 있는 태양이나 달의 고도를 측정해서 선의를 구하는 도구?
실항사는 파일의 뒷장을 넘겨보는데 그 뒷장에는 문제 하나가 적혀 있었어. 실항사는 머리가 새하얘졌어. 한 번도 sextant를 제대로 사용해 본 적 없었거든. 그 문제 아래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 실항사는 순간 엄청난 공포감에 휩싸였어. 실항사는 sextant를 급히 가지러 가서 그 자리에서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어. 과연 실항사는 이 문제를 풀었을까?
풀었어?
실항사는 안타깝게도 맞추지 못했어. sextant를 사용하는 방법을 이해하지 못했거든. 결국 몇십 페이지나 되는 매뉴얼을 전부 해석하게 되었지. 실항사는 해석한 매뉴얼을 들고 일항사를 다시 찾아가.
잘했네. 할 수 있겠지? 다시 한번 해보자.
실항사는 마음을 굳게 먹고 다시 한번 문제를 풀러가. 먼저 6분의 1을 태양 있는 쪽에 수평선으로 향하게 했어. 그 다음 오른쪽에 반사된 태양이 수평선까지 오게 클램프를 눌러 index bar를 이동시켜 태양의 하단부가 수평선에 거의 닿게 해. 그리고 마이크로미터 드럼을 돌려 태양 위치를 정확히 조정해. 마지막으로 아크의 각도와 마이크로미터 드럼의 각도를 읽어. 실항사는 확신에 찬 얼굴로 일항사에게 정답을 쓴 파일을 건네줬어.
이번엔 맞췄어? 제발.
과연 어떻게 됐을까?
맞췄어! 드디어!
잘했네.
일항사는 뿌듯해하며 잘했다고 칭찬해주면서 한마디를 덧붙였어.
그럼 내일은 star sighting 한번 해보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이야기를 들은 소감은 어때?
오늘 이야기 너무 가슴이 떨려가지고 나까지 실항사 같은 기분이었어. 나도 혹시 모르니까 브릿지 가서 한번 써봐야겠다. 근데 그 실항사는 어떻게 됐어?
실항사라면 다 꼭 거쳐야 하는 길이야. 걱정하지 마.